새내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항공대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학교생활 즐겁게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학교생활을 더욱더 알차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여러 활동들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비교과 활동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비교과 활동이란 우리가 학교에서 듣는 수업 과정 이외에 학점이 부여되지 않는 교육 프로그램 및 활동을 통틀어 이야기합니다. 정규 수업 이외에 토익이나 컴퓨터 활용 능력과 같은 멘토링 강좌들을 들을 수 있는 학업 지원부터 각 학과나 교수학습센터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전공 연계, 학업 연계 특강, 직무검사 또는 취업과 관련한 상담 특강, 그 외 항공대만의 행사와 관련한 프로그램 참여 등이 비교과 활동들에 포함됩니다. 이번 편에서는 밑에 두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항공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좌측에 취업 정보 안내라는 배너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대학 일자리 센터라는 새로운 창을 엽니다. 여기에서 다양한 취업 관련한 프로그램과 상담을 신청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상단의 배너에서 프로그램으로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 우측에 여러 프로그램 카테고리가 있고 뒤쪽에 여러 가지 취업 프로그램이 떠 있습니다. 이쪽에 마감이라고 떠 있지만 이 대기업 패키지를 클릭해 봅니다. 그러면 이 페이지에서 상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스크롤을 내리다 보면 기타 안내사항에 본 프로그램은 장학 마일리지 대상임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마일리지에 관한 내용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는 다음과 같은 다양한 특강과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여러분들이 직접 홈페이지에 방문해 찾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보잉, 에어버스, 록히드 마틴 이 기업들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세 기업은 세계 항공산업을 이끌어가는 대표 기업들입니다. 한국항공대학교에서는 이 기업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년 색다른 공모전에 도전할 수 있으며 각 기업의 임직원과 함께하는 강연도 들을 수 있다는 점, 다른 학교에는 없는 항공대만의 행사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교과 활동도 하고 장학금도 받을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비교과 활동을 하면 프로그램마다 상이하게 마일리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앞서 대학 일자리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보셨던 것처럼 각 활동 공지사항을 확인해보면 마일리지 대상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마일리지를 차곡차곡 쌓아 장학금 신청 기간에 장학금을 신청하면 심사를 통해 장학금의 혜택까지 누릴 수 있다는 점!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비교과 활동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학교 홈페이지의 공지사항을 자주 확인하고 많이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새내기 생활을 응원합니다. 그럼 안녕!